유명 개그맨 소속사 대표, 걸그룹 멤버와 불륜 의혹, 연예계 일파만파 난리. 김준호, 김대희, 김지민 등 유명 개그맨들이 대거 소속되어 있는 JDB엔터테인먼트 대표 A씨와 걸그룹 멤버 B씨가 부적절한 관계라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연예계가 발칵 뒤집혔네요. 해당 대표 A씨는 사표를 냈고 해당 걸그룹 멤버 3명 모두 계약이 해지되는 등 일파만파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딴 세상에 살며 갑질하는 사람이 있네요. MBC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에 여러 차례 출연했던 JDB엔터테인먼트 대표 A씨는 아내와 두 아이를 둔 유부남이기 때문에 더욱 심각한 상태죠. 대표 A씨는 JDB 엔터테인먼트를 이끌었던 인물로 개그맨 중심의 연예 기획사를 운영하며 다양한 예능인을 지원해왔죠. 1983년생 42세인 그는 고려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공인회계사 자격을 땄으며 국내 대형 회계법인 및 벤처 캐피탈에 근무한 경험이 있죠. 그는 당시 33세에 2016년 JDB 엔터테인먼트 대표이사로 선임되었고 연예계 출신이 아닌 경영 전문가로 회계 및 투자 분야에서의 경험을 살려 JDB 엔터의 운영을 체계적으로 정비했습니다. 17일 복수의 연예 관계자는 한 매체에 대표 A씨와 B씨가 부적절한 만남을 여러 차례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설명에 따르면 대표 A씨와 걸그룹 멤버 B씨는 스케줄이 끝난 뒤 단둘이 만나는 일을 이어왔습니다. 이들은 늦은 밤 길거리에서 포옹하거나 서로 손을 잡기도 했습니다. 공연업계 관계자는 대표 A씨가 외제차를 끌고 다니면서 B씨와 데이트했다며 다 함께 있을 때에도 항상 대표 A씨의 옆자리에는 B씨가 앉았다고 폭로했습니다. JDB 엔터의 임원 C씨는 대표 A씨가 B씨와 부적절한 만남을 해왔다는 점을 시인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며칠 전 회사 식구들이 대표 A씨와 B씨의 관계를 인지했다며 심각한 사안인 만큼 회사가 대표 A씨에 대해 어떤 처분을 내릴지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대표 A씨는 지난 16일 한 매체와의 통화에서 B씨와 내연 관계가 맞냐는 질문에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다고 했습니다. JDB 엔터는 최근 SNS를 통해 현재 A씨가 상황 정리에 직접 참여하기 어려운 상태라며 내부 실무진이 운영 정리를 맡아 필요한 대응을 단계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B씨는 최근 자신의 SNS 계정을 비활성화했습니다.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진 것 같네요. JDB 엔터테인먼트는 개그맨 중심의 연예 기획사로 다양한 예능인을 관리하고 있죠.
현재 소속된 연예인으로는 김대희, 김준호, 김지민, 유민상, 이세진, 김민경, 김태원, 홍윤화, 김민기, 박소영, 권재관, 홍인규, 정명훈, 조윤호, 조승희, 한윤서, 박진호, 박지현, 이정인, 데니초, 김두영 등이 있습니다. 정말 유명한 예능인들이죠. JDB엔터는 대한민국 코미디를 선도하는 코미디 컨텐츠 비즈니스 전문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김준호의 J와 김대희의 D, 형제를 뜻하는 브라더스의 B를 따서 JDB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JDB엔터의 대표가 불륜 의혹으로 매스컴에 오르내리자 김준호 씨, 김대희 씨를 비롯하여 다른 소속 개그맨들도 무척이나 부끄러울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김준현, 이수지, 이세영, 최서인, 김경아, 정지민, 랄랄, 박영진, 박나래 등이 소속되어 있었죠. JDB 엔터테인먼트는 개그뿐만 아니라 유튜브 컨텐츠 제작, 광고 활동, 행사 기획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해당 불륜 의혹을 받는 멤버가 소속된 걸그룹은 이호태우라는 그룹인데요. 자잘한 무대에 불이 켜졌던 밤, 팬들의 작은 함성과 함께했던 이호태우의 존재감이 쓰러지고 있죠. 소속사 대표를 둘러싼 논란이 불어오고 걸그룹 또한 예기치 않은 변화의 중간에 멈춰서게 됐습니다. 짙은 명암 그리고 아쉬움만이 조용히 흐르죠. 이호태우가 EFG 뮤직과의 전속 계약 해지를 통보받았습니다. 17일 업계는 EFG 뮤직의 공식 소셜미디어 공지를 인용해 멤버 미나의 이호태우 활동 중지 발표 소식을 전했는데요. 그룹 내 미나에 이어 네기, 아무 두 명의 멤버 역시 바로 계약이 종료되며 앨범과 무대, 팬들과의 만남 모두가 멈추게 됐습니다. 공식 입장은 처음에 미나만 활동을 중단한다고 알려졌으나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 이호태우는 금일부로 전속 계약이 해지됐다라는 추가 발표가 뒤따랐죠. 이로써 미나뿐만 아니라 네기, 아무까지도 함께 소속사와 이별하게 됐습니다. 그룹 해체라는 선택에 가까운 결정이 내려지면서 팬들 또한 당혹감과 아쉬움을 멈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호태우는 지하 아이돌로 정의되는 작은 팀이죠. 개성 있는 컨셉트와 일부 마니아 팬층을 중심으로 홍대 앞과 일본을 오가며 활동해 왔습니다. 규모는 미미했지만 꾸준한 무대와 특유의 컬러로 눈길을 끄는 존재였죠. 그만큼 이들의 갑작스러운 계약 해지와 사실상 해체 소식은 음악 팬들에게 적지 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호태우의 어떤 멤버가 당사자인지도 이 정도면 쉽게 알아차릴 수 있으시겠죠?
미나는 20대 초중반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이번 결정을 촉발한 배경에는 소속사의 상황 변화가 있었는데요. 모 회사인 JDB엔터테인먼트 대표 A씨가 최근 걸그룹 멤버 B씨와의 관계를 인정하면서 대표직을 내려놓았습니다. 두 자녀가 있는 유부남인 그는 불륜설에 연루되면서 회사와 산하 자회사에도 파장이 이어졌는데요. JDB엔터테인먼트 측은 최근 제기된 사안에 대해 사실관계 확인 중이라 밝히며 당사자가 사의 의사를 전달했다. 심려를 끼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소속사의 공식 발표와 함께 이호태우의 활동 마감은 곧바로 현실이 됐죠. 활발했던 홍대 거리의 무대, 일본 팬들과의 교류, 소소하지만 소중했던 수많은 순간들이 이제는 지난 추억으로 남게 됐습니다. 이호태우의 갑작스러운 이별 소식이 남긴 자리는 쉽게 채워지지 않을 듯 합니다. 팬들의 응원과 아쉬움, 그리고 끝내 이어지지 못한 무대의 여운이 한동안 음악계 안팎에 진하게 남을 전망입니다. 그런가 하면 연예기획사 대표와 소속 연예인 간의 불륜설이 간혹 발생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첫째, 권력 불균형. 연예기획사 대표는 소속 연예인의 활동을 결정할 수 있는 강한 영향력을 가지기 때문이죠. 연예인은 대표의 결정에 따라 자신의 커리어가 좌우될 수 있어 권력 관계가 불평등합니다. 둘째, 밀접한 업무 관계. 기획사 대표와 연예인은 지속적인 업무 회의를 하며 장시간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죠. 개인적인 감정이 개입될 여지가 생기면서 부적절한 관계로 이어질 가능성이 존재하죠. 셋째, 연예계 환경 특성. 연예계는 경쟁이 치열하고 감정적인 기복이 큰 업계인데요. 이에 따라 심리적 의존이 높아지면서 사적인 관계로 발전하는 경우가 있죠. 넷째, 대중의 관심과 루머의 급속 확산. 연예인과 업계 관계자들의 친밀한 관계가 자주 포착되며 사실과 관계없는 루머가 형성되기도 하죠. 이런 불합리를 막기 위해서는 윤리적인 경영이 확립되고 대표의 권력이 악용되지 않도록 내부 규정을 강화해야 하고, 회사 내부적으로 대표와 연예인이 필요 이상으로 밀착되지 않도록 업무 분리를 명확하게 설정해야 합니다. 불공정 행위나 사적인 감정 개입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내부 감시 제도를 강화하고 업계 전반에서 윤리 기준을 재정립해야 하고, 연예인이 부당한 압력을 받을 경우 이를 신고할 수 있는 내부 채널을 마련하고 적절한 보호 조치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사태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성창힐 TV였습니다.